반갑습니다. 에스피지 주주님들, 머니딜입니다. 얼마 전 구글에서 제미나이 3를 발표를 했습니다. 그리고 엔비디아 더 이상 필요 없다. 우리가 직접 반도체 설계 그리고 생산까지 나서면서 실질적으로 제미나이 3의 지금 핵심적인 AI 작업에 있어서 당사의, 즉 구글의 TPU라는 것이 사용이 되고 있다. 이 모든 것들이 시장을 뒤흔들어 놨습니다. 그렇죠? 하이닉스는 이러다가 HBM 이거 수요가 좀 줄어드는 것 아니야 라는 다소 우려 섞인 이야기들도 나왔었고, 더 나아가서 삼성전자는 이렇게 되게 된다라면은 조금 상황이 악화되는 것 아닌가라는 생각 때문인지 장 초반에 개인들의 투매 물량 상당히 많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얼마 전에 고점권에서 개인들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다른 주체들이 레버리지로 물량을 좀 매수했던 것들이 오늘 장 초반 반대 매매가 좀 많이 나왔었어요. 그런데 오히려 시장은 더욱더 꿋꿋한 상승세를 보여주면서 오늘 기가 막히게도 SK하이닉스는 말 그대로 음전한 상황에서 양전까지 해냈고, 또 더 나아가서 삼성전자는 SK하이닉스보다 더 강한 시세를 보여줬습니다. 자, 이런 상황들이 왜 발생을 하겠습니까, 여러분들? 이유는 간단합니다. GPU가 되었든 TPU가 되었든 심지어 NPU가 되었든지 간에 HBM의 수요는 바뀌지 않는다. 인공지능, 즉 AI 거품, 버블, 자, 이 부분에 대해서도 찬반 논쟁은 있을지언정 실체가 존재하고 있다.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physical AI, 휴머노이드, 로봇, 새로운 섹터로서 새로운 모멘텀까지 갖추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서 오늘은 말 그대로 시장 상승세를 꿋꿋하게 이어가는 모습 보여줬습니다. 정말 말 그대로 저점 대비 원웨이 상방의 모습을 쭉 이어가면서 어찌 본다면 많은 분들이 우려했을 법한 그런 상황 속에서도 되려 반전상을 보여주면서 고점을 경신해주고, 그리고 저점을 확인하면서 제가 정보방에서도 말씀드렸었던 3850포인트 이 가격대를 딱 지켜주면서 다시 한번 재차 반등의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그러면 오늘 SPG는 좀 어땠는가? 그래요. 지금 현재도 계속적으로 매수 매도가 NXT 시장에서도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이 모습만 놓고 보게 된다면 단기간 내에 50%가 넘는 급등세를 보여왔고, 그리고 오늘은 전반적으로 조정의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요 며칠간 상승에 상승을 거듭해 나가면서 계속적으로 저점을 높여왔는데 오늘은 도대체 왜 마이너스 5%대 조정으로 마감을 지었는가? 자, 가장 결정적인 이유는 시장의 수급이 장 초반에 상당히 어지럽게 분산이 되었었습니다. 장 초반에. 물론 궁극적으로 보게 된다면 개인들의 매도세가 그래도 어느 정도 시장에서 어찌 본다면 차익 실현, 자, 이런 물량들로 받아들이면서 그 물량들을 잡아먹고 하이닉스, 삼성전자 이와 같은 종목군들이 다시 한번 재차 상승세를 보여줬습니다. 그런데 초반에는 이런 모습이 아니었었어요. 오히려 다소 혼란스러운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오늘은 자, 주도 섹터다, 대장주다, 그리고 말 그대로 시장을 이끄는 그런 주도 섹터다라고 불리울 만한 것이 거의 없었습니다. 어찌 본다라면 시장의 모든 자금이 무서워서 AI 섹터, 반도체 무서워서 도망쳤다가 다시 회군하듯이 돌아오는 그런 모습까지도 이어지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오늘은 SPG의 수급이 다소 조금은 약화되었습니다. 오히려 어제보다 더. 자, 앞서 5,500억, 6,200억, 그리고 7,400억. 그런데 자, 그 이후로는 1,800억, 1,900억, 오늘은 1,400억 원대의 거래대금으로 마감을 짓게 되었습니다. 자, 이 정도면 여러분들 말 그대로 그냥 아주 안정적인 조정, 그리고 우리가 핵심적으로 끌고 감에 있어서 투자의 관점으로 끌고 감에 있어서는 전혀 무리가 따르지 않는 구간이라는 거예요. 오히려 지금 나는 고점에 매도를 했다. 고점에 매도를 했으면 다시 언제 사야 될까? 이런 생각 드시는 분들 분명 계실 거예요. 안 그러겠습니까? 분명 계실 거예요. 그 타이밍 어디서 확인할 수 있는가? 자, 지금 오른쪽 하단에 있는 QR코드를 통해서 자, 여러분들의 스마트폰 카메라 앱을 딱 실행을 하셔서 갖다 대시면 바로 무료 정보방으로 참여하실 수 있도록 안내가 됩니다. 나는 스마트폰으로 지금 영상을 보고 있어서 카메라로 QR코드를 찍을 수가 없어 하시는 분들은 자, 왼쪽 하단에 있는 더보기란 댓글 상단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참여하신다면 손쉽게 무료 정보방 핵심 전략 그리고 에스피지 조정 구간 내에서 다시 신규 매수를 고려 중이신 분들 가만히 강 건너서 불구경했지만 내가 다시 한번 물량을 모아서 비중 실어줘서 큰 수익 한번 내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바로 무료 정보방에 참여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추가적인 내용들도 하나씩 우리가 점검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골드만삭스가 2035년까지 로봇 시장이 계속적으로 성장을 하게 될 것이다. 얼마까지? 400억 달러까지. 근데 이 수치는 생각외로 좀 작아요. 저는 여기다가 공을 더 하나 붙여서 4천억 달러 시장을 만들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듭니다. 400억 달러 대략적으로 보면 약 50조 원대입니다. 50조 원. 우리나라 돈으로 50조 원대인데 생각외로 좀 작아요. 이 정도면. 왜? 전 세계 많은 공장에서, 많은 가정에서, 많은 사람이 모이는 인력이 필요한 곳에서 로봇이 대체가 될 것입니다. 과거처럼 단순하게 어떤 프로그래밍된 행동만 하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판단하고 추론하고 또 잘못된 점을 개선해 나아가면서 어찌 본다라면 아주 기계적으로 스스로 발전하면서 더욱더 생산성이라든지 아니면 인간의 삶에 있어서 윤택함을 더해준다든지 더 나아가서 어떤 정밀한 작업이 있을 때도 품질에 있어서 더욱더 월등한 수준을 유지해 줄 수 있는 그런 시대가 곧 온다라는 것입니다. 이미 시작되었죠. 근데 그 시장은 더욱더 팽창하게 될 것이고, 저의 바람입니다만 400억 달러는 좀 적다. 오히려 <laughs> 0을 하나 더 붙여야 되지 않겠는가. 그러면서 우리나라 기업들도 계속적으로 자, 역량 강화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삼성도 픽한 로봇, LG전자 역량 강화에 집중을 하고 있다. 자, 이 말은 왜 나오겠습니까? 앞서 CES에서 여기 보이시는 로봇 어디 보이십니까, 여러분들? 바로 여기 있습니다. 네, 이 로봇을 딱 공개를 한 거예요. 그러다 보니 너무 귀엽고 이게 과연 쓸모가 있을까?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를 했지만 선제적으로 나선 것입니다. 선제적으로 나선 거예요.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자, 로봇 산업의 본격 진출 신호를 딱 공개를 하게 된 것이죠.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무엇들이 발생했습니까? 수면 위로 SPG라는 기업의 중요성이 다시 한번 부각이 되었죠.
왜? 로봇을 구성하는 주요 핵심 부품들을 에스피지가 생산하고 있다. 감속기, 액추에이터, 모터, 기존의 일본산을 대체하고 있다. 계속적으로 말씀을 드렸던 부분들이죠. 자, 가령 예를 들어 본다라면 최근에 공개된 양팔 로봇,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양팔 로봇이 있어요. RBY1이라는 로봇인데 이 로봇 같은 경우에는 소위 말해서 휴머노이드형 로봇이라고 보셔도 될 거예요. 그림이 상당히 조금은 우습게 <laughs> 나와 있는데 제가 깔끔하게 이미지로 하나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로봇입니다. 이족보행 로봇이 아닌데 조금 아쉬운데, 자, 우리가 여기서 포인트를 딱 집어야 될 것은 이 로봇을 가지고 많이 판매가 될 것인가 말 것인가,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우리가 투자하는 것이 아니라 에스피지에 투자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에스피지를 분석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왜 이 이미지가, 왜 이 RBY1이라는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양팔형 로봇이 왜 중요한가? 자, 이 로봇에는 약 20개 정도의 감속기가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20개 정도의 감속기가 사용이 되고 있어요. 어깨, 목, 팔꿈치, 손목 부위, 또 특정 각각의 관절 부위에는 감속기가 에스피지의 제품으로만 구성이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자, 점진적으로 어찌 본다라면 기존 우리가 알고 있는 대표적인 이족보행 휴머노이드 로봇 대비했을 때 너무나 단순해 보이지만 벌써 20개 감속기가 사용된다. 가장 핵심 부품을. 그리고 그 회사는 에스피지. 그런데 여기에 보다 고도화된, 예를 든다면 테슬라의 옵티머스와 같은 로봇, 그런 로봇에는 감속기가 대략 50여 개 정도가 사용이 되고 있다라고 합니다. 대략 50여 개 정도가. 대략적으로. 물론 더 늘어나겠죠. 더욱더 세밀한 동작을 하면 할수록 무조건적으로 감속기, 액추에이터 이 두 개는 기본적으로 그 사용 개수가 점진적으로 늘어나게 돼요. 앞으로도 우리나라에서 삼성전자가 되었든 엘지전자가 되었든 현대차가 되었든 계속적으로 감속기에 대한 사용 빈도수, 개수, 이 모든 것들은 늘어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서 우리가 또 봐야 될 게 30년 구동기술의 진화, 에스피지 휴머노이드 핵심 부품을 공급, 공개다. 자, 이 사진을 보시면 바로 보이죠? 감속기 또는 관절 로봇에 사용되는 그런 주요 부품들에 대해서 하나씩 브리핑을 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이것 그대로가 어디에 사용되는가? LG 사이언스파크, 삼성전자, 레인보우 로보틱스, 현대차, 코카콜라, 제네럴 일렉트릭. 계속적으로 수요가 증가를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계속적으로. 덩달아서 국내에서 정말 많은 기업들이 하나둘씩 나도 휴머노이드, 나도 부품 생산, 계속적으로 뉴스가 나오고 있죠. 자, 이 말은 무슨 말인고 하니, 자, 우리가 조금 더 깊이 있게 생각을 해본다면 단순 협업이 아니다. 표준화에 대한 신호다 라고 인식을 하셔도 됩니다. 왜냐? 자, 에스피지 감속기가 휴머노이드 로봇 시장의 표준으로 자리 잡고 있다는 뜻이에요. 그만큼 많이 사용이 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만큼. 만약에 에스비비테크의 감속기가 대표적인 삼성전자, LG전자 이와 같은 기업들의 로봇 생산 개발에 있어서 사용되고 있다. 그러면 지금 같은 시기에 만약 에스비비테크였더라면 에스비비테크의 부품이 표준에 근접한 그런 어떤 수순을 밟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에스피지가 지금은 가장 우수한 평가를 받고 있고 실제 약 2년 전서부터 감속기에 대한 공급을 계속적으로 진행하고 있고 고도화, 정밀화 역시 함께 진행이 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자, 에스피지 레인보우 로보틱스 휴머노이드 감속기 개발 성공, 공급 개시를 한다. 큰 호재죠. 왜? 앞으로 삼성전자의 거의 대다수의 로봇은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설계하고 개발합니다. 그리고 그 개발된 로봇들 어디 부품 사용합니까? 에스피지 사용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제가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이제 어떤 분께서 질문을 주셨어요. M&A에 대한 이야기들, 이 부분은 사실 확인이 아직 안 되었어요. 그런데 이건 굳이 중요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 오히려 공급 채널을 더 많이 늘리는 게 좋겠죠. 공급 채널을. 삼성에도, LG에도, 현대에도, 의료기기 회사에도, GE에도, 코카콜라에도 더 많은 매출을 올릴 수가 있겠죠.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오늘 시장에서 SK하이닉스가 장 초반에 어땠습니까? 자, 엔비디아가 하락했다. 도망치자. 막 이런 식의 이야기들이 계속 나왔어요. 이런 식의 이야기들. 그래서 제가 그러한 내용들을 올려드렸어요. 하나씩 볼까요? 자, 여기 있네요. 정보방에 참여하신 분들 다들 확인하셨죠? 뭡니까? 제가 바로 엔비디아 빼고 다 오른 미장입니다. 그럼 HBM 위험한 거 아니야? 라는 생각 접으세요. TPU도 HBM 기반으로 작동하는 반도체입니다. 언제? 오전 8시 53분에 장 전에 말씀드렸어요. 너무 간단한 것 아니겠습니까? 기술에 대한 이해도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자연스럽게 여러분들에게 걱정하지 마셔라. TPU, GPU. 자, TPU가 나선다고 해서 GPU 수요가 줄어드는가? 아니다. 두 녀석 다 HBM 기반으로 작동하고 오히려 정말 놀랍지만 TPU는 HBM에 대한 의존도가 기존 엔비디아의 GPU보다 월등히 높습니다. 그러니까 TPU의 성능은 HBM이 결정짓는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근데 이것과 똑같은 이치인 거예요. 왜냐? 자, SK하이닉스가 엔비디아에만 공급하는 줄 알았는데 그렇게 돼야 되는데 갑자기 구글이 나서서 시장을 빼앗는 것 아니냐? 오히려 다양한 채널이 늘어나죠. 그러면서 어떤 일이 발생했습니까? SK하이닉스 HBM 매출의 약 60%는 구글이 채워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SPG도 마찬가지의 관점으로 보시는 게 좋겠죠. 어떤 관점? 자, A란 기업에게다가도 공급해주고 B라는 기업에게, C라는 기업에게, D라는 기업에게, 자, 다양한 공급 채널을 만들수록 SPG 입장에서는 매출이, 기업이 더욱더 성장할 수 있는 기폭제가 되지 않겠습니까? 우린 여기에 주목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여기에. 아시겠죠? 자, 그러면서 자, SPG 휴머노이드 관절용 액추에이터 개발 착수. 자, 초박형 경량화까지 해냈다라고 합니다. 초박형. 그리고 더욱더 고도화가 될 거예요.
그러면서 오늘 자, 에스피지 조정 구간을 좀 보여줬지만 사실 이런 것들은 그냥 우리가 우직하게 어이구 싸게 매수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구나. 어디서 언제 얼만큼 사야 될까? 자, 오른쪽 하단의 QR코드를 통해서 여러분들 바로 무료 실전 투자 전략 정보방에서 여러분들께 다 안내드리고 있죠. 지금 바로 참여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자, 왼쪽 링크를 통해서도 함께 참여를 하셔야 되겠죠. 그러면 참여했을 때 무엇을 왜 내가 도움을 받을 수 있을까? 하나만 여러분들께 딱 보여드릴까요? 오늘 노타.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차트가 왜 이렇게 캔들이 커? 이런 생각이 드십니까? 분봉으로 볼게요. 더 짧게 볼게요. 오늘 상한가를 갔어요, 여러분들. 상한가를. 오늘 상한가를 갔습니다. 자, 제가 정보방에서 매 순간 뉴스를 정리해드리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여러분들 자, 투자함에 있어서 가장 필요로 한 그런 뉴스를 이렇게 자, 8시 59분 딱 그냥 복잡하게 웹사이트 접속해서 뉴스 보실 필요도 없이 노타는 삼성전자의 최신 AP 엑시노스 2500의 AI 모델 최적화 기술을 공급하는 계약을 체결했다. 일단 AI라는 단어가 딱 들어가기만 해도 호재인데 삼성전자에게 이 기술은 엑시노스 AI 스튜디오에 적용되어 엑시노스 2500의 AP에서 고도화된 생성형 AI 경험을 구현한다. 자, 노타 기술 접목으로 모델 최적화 효율과 성능이 향상되어 클라우드 연결 없이도 스마트폰에서 강화된 AI 경험이 가능해진다. 딱 이 뉴스를 무료 정보방에서 제가 여러분들이 제목만 보고 추측하면서 투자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확인할 수 있게 이렇게 딱 세 개의 문단으로 정리해드렸어요. 정보방에서. 이게 뭡니까? 전략이에요. 정보. 돈이 되는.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여러분들에게 제가 딱 안내를 드렸습니다. 뭐라고? 자, 오늘 공개 추천주 드린다. 뭐냐? 자, 오전 9시 3분 공개 추천주 노타. 그러면서 자, 가격 전략도 함께 안내를 드렸어요. 자, 이렇게.
왜, 얼마에 손절할 것인지, 무엇 때문에, 어떠한 이유로 딱 매수 시점을 잡아드렸어요. 그럼 여러분들이 지금 뭘 사야 될지 뭘 팔아야 될지 장초반에 상당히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근데 정보방에 딱 참여하시면 이런 것들 여러분들이 공짜로 확인할 수 있어요. 어떤 오해하시는 분들은 이거 어떤 의도를 갖고 그러는 것 아니냐. 의도를 갖고 여러분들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공짜로 돈 벌 수 있는 <laughs> 정보를, 인사이트를 실시간으로 드리는 게 말이 되겠습니까? 여러분들 모두가 일단 경험을 하셔야 될 거 아니에요. 돈 버는 재미를 아셔야 될 것 아니겠습니까? 고기도 먹어본 놈이 먹는다고. 백날 제가 좋은 이야기 떠들어봤자 뭐합니까? 색안경 끼고 그냥 의심하고 나는 어차피 안 돼, 이런 생각으로 가득 차 계신 분들 얼마나 많아요. 그런데 제가 앞서도 ABL 바이오로도 대한전선으로도 오늘 노타로도 그 직전에 SPG로도 말 그대로 급등의 급등 그 자체를 경험시켜드리고 있죠. 어디서? 무료 정보방에서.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 자, 오른쪽 하단에 QR코드, 왼쪽 하단에 링크를 통해서 정보방에 지금 바로 참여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구경하세요. 그리고 구경하세요. 정말 이 사람이 잘하고 있는가? 제대로 된 수익이 나는가? 자, 노타 딱 말씀드리고 바로 급등 13.71%. 그러면서 VI도 딱 들어갔어요. VI도. 그러면서 또 18%대까지 또 급등. 또 그러면서 또 급등. 몇 프로? 25%까지. 그리고 결국 오늘 상한가로 마감. 자, 이 모든 것들이 여러분들 무료로 공짜로 실전 투자 전략 실시간으로 장중에 여러분들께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어디서? 자, 오른쪽 하단의 QR코드 통해서 참여하실 수 있는 무료 정보방에서 하나하나 낱낱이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왼쪽 링크를 통해서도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그냥 사야 돼야 될 때, 내가 비중을 실어줘야 될 때 제가 떠먹여 드리잖아요. 떠먹여 드리잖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그냥 수익 챙기시면 되는 거예요. 바로바로. 바로바로. 자, 이렇게 다 안내 드리잖아요. 문자로도. 그럼 여러분들 장 시작하자마자 일단 수익 챙기고 시작하는 거예요. 우리가 에스피지에 집중을 하지만 시장은 너무나 많은 종목군들이 그때그때 상황에 맞춰서 급등과 급락 그 나름의 변동성을 보여줍니다. 그런데 바보처럼 한두 종목에만 집중한다? 돈 벌어야죠. 남들 돈 버는데 우리도 같이 벌어야 될 것 아니겠습니까? 안 그래요? 에스피지로도 우리가 급등의 수익을 내면서 투자를 하고, 자, 오늘 노타와 같은 종목에서도 급등의 수익을 함께 이어가고, 어떻게? 바로 이렇게. 자, 지금 바로 참여하시면 돼요. 자, 오른쪽 QR코드 통해서 바로 무료로 공짜로 여러분들께 내일도 실시간으로 확실한 투자 전략 안내 나갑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시장 전체적으로는 매우 양호한 반등 상승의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내일도 더 큰 수익 내셔야겠죠? 자, 그러면 방송 끝내기 전에 여러분들 좋아요와 구독 꾹 눌러주시고 내일 아침 우리 정보방에서 뵙겠습니다. 자, 오늘 모두 수고하셨고요. 자, 내일 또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